안녕하세요 여러분, 푸마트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수일페에 다녀왔는데요. 돈을 또 오만 원이나 써볼지 뭡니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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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에, 기대가 정말 되는군요. 그럼 뭐부터 열어볼까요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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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부터 열어보라고요? 네, 알겠습니다. 이거부터 열어보도록 할게요. 진짜 귀엽죠? 과감하게 찢어버리기. 아, 어떡해. 이건 제가 뽑기에서 뽑은 거예요. 저 진짜 금손이죠? 귀여워. 짠. 덤. 이것도 덤. 아니 여러분, 제가 이런 그거 이런 거 할 때는 되게 덤을 되게 많이 주셨었거든요. 근데 요즘 물가가 올라서 덤이 별로 없어졌어요. 아쉬운 사실. 귀엽다. 여기다가 잘 배치해 주도록 할게요. 잘 해서 땡. 그럼 첫 번째 오픈 끝났고요. 자, 그 다음 뭐? 이게 해달라고요? 네, 그럼 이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것도 제가 뽑기에서 뽑은 건데요. 여기 덤이 왜 이렇게 많아? <gasps> 여러분, 여기 덤이 진짜 많아요. 요즘 물가가 흉흉하다는 건 아닌 것 같고, 음, 덤이 너무 많아. 진짜 예뻐요. 이거 세 장이나 주셨네? 가족들한테 뿌려버리기. 이건 내 거. 귀여워. 전 이 캐릭터가 너무 좋더라고요. 명함. 저는 저 진짜 여러분 레알 금손인 것 같아요. 뽑기에서 이 스티커를 또 뽑아버렸지 뭐예요. 두 장이나. 진짜 여러분 저 금손이죠. 배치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여러분 이거 덤이 많아가지고 다 안 될 것 같은데요? 잠깐만. 유튜브 최대 위기 상황. 잠시만요. 아, 괜찮아요. 예, 괜찮아. 위 자리가 있어. 아, 덤이 너무 많아. 명함까지 덤. 자, 다음 뭐 열어볼까요? 이거요?
저는 제가 완전 갖고 싶어서 사본 거예요. 우와, 여기도 덤. 일단 여러분 주인공은 맨 마지막에 보는 거랬어요. 덤. 대박. 덤 여기도 많네요. 짠. 여러분 잠시만요. 제가 배치하는데 좀 시간이 좀 많이 잡아볼 것 같아서 배치 좀 하고 올게요. 짠! 여러분 정리를 여기, 여기에요. 여기, 여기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메인, 메인, 메인. 귀여워! 어, 여러분 제가 진짜 토마토 매니아인데 너무 귀여워서 사버렸어요. 요거 또 뽑기 거의 다 뽑기야. 짠! 짠! 귀엽죠? 덤 여기도 많이 주셨어요. 카드 인 것 같지만 명확. 짠! 이거 뽑기에서 사 등 나왔습니다. 이거는 어머니 거. 아. 감사합니다. 짠! 그리고 여러분 뭐 열어볼까요? 다음은 요거 열어볼게요. 과감하게 뜯어버리기. 아, 어떡해. 여러분 굳이 열어보진 않을게요. 왜냐하면 여는데 시간이 많이 지체될 것 같으니까. 아이, 아주. 여러분 이거 봐요. 이거 봐. 이거 봐. 이거 봐. 이게 여러분 이렇게 귀여운 녀석이 단종 제품이래요. 그래서 얼른 가지고 왔습니다. 짠. 덤이 많습니다. 짠, 짜자자자자잔. 여러분 이건 좀 멀리 있어서 배치를 하고 오겠습니다. 짠! 여러분 이쪽에 정리를 했어요. 자, 드디어 마지막! 봉지 에이에스엠알은 국룰이죠. 아, 진짜 왜 이렇게 안 뜯겨? 죄송합니다. <laughs> 에... 아, 짠! 이거는 뽑기에서 삼 등 뽑았어. 어머, 나 진짜 미쳤나봐. 진짜 레아 금손이야. 금똥 아니고 금손.
오픈! 귀여워. 외계인 컨셉이에요. 귀엽다. 배치해주기를. 이거는 그렇게 막 덤이 많지가 않아서 <laughs> 이렇게 정리를 해줄게요.
뭐야?
아니요, 아니요. 그 뽑기 한 걸로 주신 겁니다. 네, 여러분. 오늘은 수일회 어르르 버빙을 해봤는데요. 여러분, 그러면은 다음 영상도 즐겁게 찾아보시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!